이재명 대표의 정치 원칙 중 하나로 억강부약, 즉 강자를 억누르고 약자는 부추긴다는 사자성어가 있지요. 그런데 인사조직 전문가인 최동석 박사가 이 대표에게 이제 억강부약은 그만하라고 가이드에 관심을 끕니다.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은 안강부약을 통한 대동세상. 억강부약이 아니라 안강, 강한 사람을 편안하게 하면서도 약한 사람들에게 조금 더 이렇게 돕는 그런 세상, 그런 대동세상을 우리가 꿈꾸면 바로 그게 예수가 너희들 가운데에 천국이 있다, 하나님 나라는 너희들 가운데 임하리라고 말한 바로 그것을 실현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억자를 안자로 딱 한 글자 바꿨지만 의미는 하늘과 땅 차이로 크게 달라집니다. 안강부약은 최 박사가 말한 대로 약자를 돕는 것을 최종 목적으로 하되 약자를 도와줄 수단을 강자를 억눌러, 즉 강자에게서 빼앗아 마련하는 게 아니라 강자는 강자인 대로 편안하게 놔두면서도 약자를 도울 수 있는 것 아니냐는 방법론입니다. 이 방법론을 최 박사는 지난 삼백구십이 강 이월 일일에서 재밌는 그림과 함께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볼까요?
현실은 맨 왼쪽과 같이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요것을 요렇게 되면 기본소득으로 똑같이 주면 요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균등하게 주니까, 누구라도 똑같이 주니까 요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요렇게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요 담장을 넘은 요 사람들에게, 요 불리한 사람들에게 더 많은 돈을 줘서 이 사람들도 같이 야구를 즐길 수 있도록 하자는 거지. 이게 공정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요 펜스가 뭡니까? 요 보이지 않는 요 펜스가 뭐예요? 요게? 요게 빨대예요. 요 빨대. 그 빨대를 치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음껏. 담장이 없어졌어요. 전관예우가 없어졌습니다. 불로소득이 없어졌어요. 그러면 그것으로 뭘 할 수 있어요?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나눠줄 수 있는 돈이 있을 뿐만 아니라 빨대를 치웠기 때문에 자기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뭐예요? 그것이 변화예요. 그것이 변화입니다.
이 멋진 그림을 이용해 최 박사가 제안한 안강부약을 한번 설명해 보지요. 우선 현실은 가장 왼쪽 그림 같습니다. 부자는 높은 브이아이피 프리미엄석에서 맥주를 마시면서 경기를 관람할 수 있어요. 멋지죠? 반대로 가난한 자는 땅속에 파묻혀 구경은커녕 숨쉬기도 힘겨워요. 현실이 이럴 때 억강부약은 가장 왼쪽의 부자를 억제해, 즉 부자가 올라탄 저 많은 상자들을 이 단 옆차기로 걷어차 빼앗아낸 뒤 오른쪽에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겠다는 속셈처럼 들릴 수도 있지요. 이재명의 억강부약을 말할 때 일부 사람들은 이재명이 이 단 옆차기로 부자들의 것을 빼앗을지 모른다고 두려워하는 듯도 합니다.
반대로 최 박사가 제안한 안강부약은 왼쪽의 브이아이피석 부자들은 브이아이피룸에서 잘 구경하시라고 그냥 냅두고, 즉 편안하게 즐기게 해준 상태에서 추가로 경제 성장을 통해 새로운 상자를 마련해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줌으로써 최소한 고개를 펜스 위로 올리게는 만들어주자는 것이겠지요. 재밌는 것은 최근 성장 담론 상속세 완화 대기업에서의 합의에 의한 유연 근무시간제 등을 제안함으로써 극우 즉 극도로 우매한 상태에 빠져있는 국민의힘을 더욱 궁지로 몰아넣고 있는 이재명 대표는 이미 이러한 안강부약적 세계관을 적극 피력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참 재빠른 발전인입니다. 이 대표의 최근 발언을 한번 들어보지요.
그러니까 이재명이 뭐 꿈꾼다고 하면 그렇고 하여튼 기획하는 세상은 뭐냐.
음.
저는 일단 잘 살아야 된다고 보고요.
음.
사람들은 제가 많은 걸 뺏어갈 거라고 생각해요. 어, 예, 기득권에 대한 반감 또는 뭐 공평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미 가진 것들을 빼앗지 않을까?
그렇게 두려워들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예, 저 그러니까 이제 빨갱이 공산당 아니냐 이런 생각을 실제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런 이미지를 많이 유포시키고 있죠.
네, 그런데
예. 이 대표님이 그리고 워낙 강한 이미지들이 있었어요.
네, 이미지가 그러니까 그런데 근데 그건 불가능해요. 이미 가진 거를 뺏을 수 없어요.
음.
그 법률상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난 저는 공평한 세상, 그래도 기회가 좀 공평해서 사람들이 희망을 가지고 애들라도 낳고 이렇게 사는 세상을 꿈꾸는데 어떻게 가능하냐. 기존에 이 엄청난 불평등과 격차를 그러면 막 강제로 뜯어 고쳐서 바꿀 수 있냐? 못 바꿉니다.
이 사람 저 사람 뺏어서 이 사람 나눠주고 불가능하다는 거죠.
와, 불가능합니다. 그거는.
예.
그거는 기득권이라고 하는 건 이미 있는 거예요.
음.
못 뺐습니다. 그건 혁명을 통해서 정말 사회 전체를 폭력적으로 바꾸지 않나 불가능하거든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새로운 성장 영역을 만들어낸 다음에 그 성장 영역에서 더 공정하게 기회를 나누고 결과도 공정하게 나누면서 이때까지 있던 것들 조금씩 완화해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격차 해소라는 말 쓰지 않아요. 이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음.
어떻게 해소를 해요? 불평등 해소 불가능합니다.
음.
완화, 축소. 지금보다는 덜 벌어지도록. 네, 그 정도를 하는데 그러려면 나눌 수 있는 새 판을 만들어야 돼요.
음.
그게 새로운 성장 영역입니다. 어쩌면 우리 사회가 만약 고도성장을 계속하고 있다면 바꾸기 진짜 어렵습니다.
음.
근데 지금 저성장 체제로 완전히 떨어져 일 퍼센트 아니면 영 퍼센트 어쩌면 마이너스로 갈 거란 말이에요.
맞아요. 예.
지금 계속 내리막길인데 이걸 어떻게든 돌려 세워가지고 음. 추가의 새로운 성장 영역을 만들어내면 그 안에서는 제, 정책적 재량의 여지가 생기죠.
음.
공정하게. 음. 이런 것들을 최대한 발굴해낸다.
음. 음.
어, 그렇다고 기업한테 기회를 뺏는 건 아니에요. 일정 부분만 그렇게 할 거니까. 음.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이재명은 이 인터뷰에서 법이 금지하는 일과 법 안에서 할 수 있는 일을 명확히 구분합니다. 이, 과거 그는 자신의 공약 이행률이 전국 일 등을 차지한 비결에 대해 뭔 일을 하기 전에 미리 법을 철저히 검토해 내가 할 수 있는 일만을 공약하기 때문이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그가 뭘 하겠다고 하면 무조건 믿을 만하다는 말입니다. 하루빨리 이재명 대통령이 돼서 부자는 편안하고 빈자도 인생을 즐길 수 있는 그런 한국이 왔으면 좋겠네요.